전대 상대에서 무등 스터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성인입니다. 무등이란 단어가 저는 등수가 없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했거든요. 그래서 무등이라는 게 등수가 없어서 경쟁이 아닌 자신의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이뤘으면 하는 바람으로 무등이라는 단어를 사용, 사용했고요. 고객님들이 어, 저는 one of them이 아닌 one of one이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무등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. 가 공식 입장이고, 사실 비공식 입장도 있긴 하거든요. 비공식 입장은 사실 여기가 한 이삼십 년 전에 무등 고시원이었어요. 근데 고시원이 그렇게 장사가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기운을 받고 싶어서 무등 스터디 카페로 한 것도 있습니다. 어, 저는 뭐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사실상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, 어, 등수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본인이 어떤 무엇이 되느냐가 주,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등수로 예를 들어 일 등, 이 등이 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본인이 목표, 본인이 목표가 예를 들어 뭐 변호사면 변호사가 되는 것, 검사면 검사가 되는 것, 아니면 공무원이면 공무원이 되는 것, 어떤 게 되는 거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가는 게 저는 공부의 의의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무등, 등수가 없다라는 말이 이 그거와 좀 비슷하지 않나, 좀 더 시너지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의미로 해보았습니다. 광주 사람들은 사실 무등하면 무등산을 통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인식이 된 거지 그 의미를 생각하고 이게 체득한 건 아니어가지고 저 또한 그렇게 하다 보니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이걸 뭐라 한 문장으로 표현하기가 사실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사실 이게 가장 큰 마음의 상처인 부분 중에 하나고 있는데 뭐, 뭐 지인이나 가족 불문하고 아, 왜 무등, 무등으로 했냐, 너무 촌스럽지 않냐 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저는 아, 물론 촌스러운 것도 맞긴 하지만 이게 처음엔 촌스러웠는데 제가 애정을 갖고 이 공간을 만들고 하다 보니 가면 갈수록 무등이란 단어가 좀 더 애정이 생기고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무등이라는 단어가 처음에는 그럴 수 있, 아무래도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 지금은 사실 좀 가장 애착이 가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. 희망이나 바람이요.
네.
사실 어, 뭐 바람이란 건 그런 거 있습니다. 고객님들이, 저는 항상 오시는 고객님들이 우선순위거든요. 그래서 고객님들이 무등산 높이만큼 성적 팍팍 잘 나와서 좋은 결과, 좋은 목표 이루어서 뭐 다른 사회로 나가는 거를 바라보는 입장이 되게 좋은 첫 번째 그 바람이고요. 두 번째 바람은 제가 이, 이거를 토대로 더 잘 돼서 무등 스터디뿐만 아니라 뭐 다른 무등 상호를 넣어서 다른 브랜드를 만들어서 좀 더 발전, 저 스스로가 과거의 저보다 좀 더 발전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계획을 했던 것도 있습니다.
저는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무등산.
무등산이요?
네. 그게 가장 대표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뭐 다른 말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네. 그냥 그걸 그 무등산을 토대로 약간 부가적으로 뻗어 가지가 뻗어나가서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되는 거지. 사실 다른 지역 사람들이나 다른 외부 사람들도 무등하면 광주하면 무등산, 무등 이렇게 인식을 할 것 같아요. 어, 저한테 무등이란요.
네.
음, 어, 어, 앞으로의 시작과 어, 그래도 무등이라는 단어를 알리는 약간 개척자라고 표현하겠습니다. 여러 의미로.